안녕하세요. 판교밸리 제일풍경채 고유린 팀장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판교 10분, 강남 10분 거리라서 직주 근접 수요가 빵빵합니다. 게다가 모두 아시겠지만 판교는 교통, 학교, 문화, 공원 모두 생활 인프라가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 분양가가 무려 주변 시세 대비 반값 이상 저렴한 아파트로 판교에서는 다시 볼 수 없는 마지막 분양가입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셔서 계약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바로 전화 주세요. 그럼 저와 더 자세히 알아보러 가보실까요?
판교밸리 제일풍경채는 성남시 수정구 고등공원로 19이고요. 지하 2층부터 지상 15층, 9개 동 543세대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단일 평형이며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 넓은 동간 거리로 채광이 우수하겠습니다. 거기에 주차 대수가 무려 세대당 1.65대이고요. 모두 지하 주차장에 주차가 되기 때문에 지상에 차 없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또한 단지 앞 축구장 7.8개 넓이의 고등 1호 공원이 단지 내 조경과 바로 연결되어서 숲세권을 넘어선 수품화의 바로 단지 뒤에 왕남초등학교가 있는 초품화 단지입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훌륭합니다. 피트니스 센터와 스크린 골프장, GX룸, 사우나 시설, 맘스카페, 어린이집, 경로당과 어린이 놀이터 등 정말 도심 문화센터를 방불케 하는 프리미엄 커뮤니티가 갖춰져 있는데요. 하나로마트, 병원, 행정복지센터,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를 편리하게 누릴 수가 있습니다. 교통환경도 좋습니다. 차량 이용 시 강남, 판교까지 10분대로 이용이 가능하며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강남, 서초, 잠실 직행버스, 성남, 분당 내부순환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신강남선과 경기 남부 광역철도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 교통 환경이 비약적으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추가적으로 판교 테크노밸리 2, 3단계 기업이 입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성남 고등지구의 추가 공급이 종료되어 수요는 늘고 공급은 없는 상황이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이제 유니트를 보러 가실까요?
샘플하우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84B타입인데요. 한번 들어오시죠. 일단 제일풍경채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서 지금 신발장도 양쪽으로 있는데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아주 크게 수납 공간을 넓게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면 뭐 낚시용품, 골프백 같은 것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뭐 전면 거울도 넣어주셨고, 이제 이쪽에 자녀방인데요.
자녀방 보시면은 크게 통창 들어가 있고 이쪽에 붙박이장도 아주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또 자녀방. 방이 일단 커서 고객님들께서 오시면은 구조 가지고는 굉장히 다들 만족스러워 하세요. 네. 그리고 보시면 이런 데 같은 경우에도 문끼임 방지 다 세심하게 신경들 다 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욕실 한번 보시면은 이제 다 넓게 잘 구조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거실 보시면은 등박스도 아주 크게 웅장하게 잘 만들어져서 좋고요. 이제 이 아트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제 고급스럽죠? 다들 좋아하십니다. 그다음에 이제 주방 보시면은 이쪽이 주부님들 가장 신경 많이 쓰시는 곳이 이 팬트리 공간이거든요. 보시면 수납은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냥 시장 보시고 바로 물건 넣으실 수 있을 만큼 공간의 여유로움이 아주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11자 주방. 여기 또한 수납 공간 굉장히 좋으시고요. 이쪽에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오븐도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냉장고장, 그다음에 여기 김치냉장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거실, 주방 모두 넓어서 고객님들 오시면 지금 실제로는 쓰시는 공간이 84이지만은 30평대 후반, 38, 9평 같은 느낌으로 다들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여기 오시면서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은 이제 비확장이라서요. 이쪽에 발코니도 저희가 좀 더 신경을 쓰신 게 이쪽도 이렇게 이중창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대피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고객님들 오시면 모두 감탄하시는 공간이 이 공간인데요. 드레스룸이 거의 40평대 수준, 굉장히 고급스럽고 또 넓고 남편분 옷, 아내분 옷 충분히 다 들어가실 만큼 넓은 드레스룸을 자랑을 하고 있고요. 이쪽에 파우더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부부 욕실이고요. 비데 설치되어 있어요.
강남 10분, 판교 10분, 판교 제일풍경채입니다. 현재 즉시 입지 가능하고요. 판교에서는 다시 볼 수 없는 마지막 분양가가 될 텐데요. 주변 시세보다 반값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샘플하우스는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샘플하우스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전화 주시면 되고요. 저 고유림 팀장 찾아주시면 제가 좋은 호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